아, 여러분들, 어, 지금, 어, 시간이 굉장히 늦었는데요. 어, 제가 아까 이 삼겹살 먹는 동영상을 찍었는데, 어, 문득 먹다 보니까 제가 조금 아까보다는 약간 술이 올라와가지고, 어, 조금 취해서 말도 좀 더듬고 그런 것 같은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어, 문득 떠오르는 게 있어서 잠깐 영상을 켜봤습니다. 어, 어떤 말씀이냐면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은 음식에는 어, 보수, 진보 또는 좌파, 우파 이런 게 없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뜬금없이 어, 저한테 갑자기 왜 이런 정치적 발언을 하냐 그렇게 말씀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음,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 음, 제가 하나 어, 말씀드리자면 저는 어, 소주를 이 처음처럼, 처음처럼 이거를 마십니다. 물론 젊을 때는 저도 진로, 참이슬 뭐 이런 거, 그런 거, 어, 두꺼비가 그려진 진로 제품들을 마셨다가, 어, 이거 처음처럼으로 바꾼 지 한 십 년? 이제 거의 한 십 년 정도 돼 가는데요. 이 바꾼 이유는 저도 예전에는 진로만 마시다가, 어, 어느 날인가부터, 그때부터 아마 제가 조금 몸이 조금 안 좋아졌지 않나 싶은 생각이 결과적으로, 결론적, 어, 결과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 어느 날, 어, 이 진로 소주를 마시면은 목에 탁탁 걸리고 그러더라고요. 원래 그런 맛으로 먹었는데, 목 넘김, 목에서 탁 걸리면서 넘어가는 그런 맛으로 먹었는데, 어느 날인가부터 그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어, 그러던 중에 그 당시에 저의 이제 여친, 예, 저의, 제 애인이, 어, 자기 그런 거 마시지 말고 그러면은 이거 처음처럼 마셔. 이게 조금 도수는 같아도 조금 순해. 그래가지고, 어, 저의 이제 여친이 그걸 마셨는데, 아, 그거 싱겁게 어떻게 마셔. 그러면서 제가 별로 뭐 마시고 싶지 않다는 표현을 했었는데, 하여튼간 뭐 우연찮게 그렇게 마시게 됐습니다. 권하길래. 그랬는데, 어, 진로 소주처럼 톡 쏘고 그러는 거는 없지만, 어, 목 넘김이 일단 편하더라고요. 물 먹는 것처럼 도수는 같은데. 어, 그런데 뭐 사람마다 뭐 틀리겠지만 저는 하여튼간 그런 느낌이 좋아서 지금까지 처음처럼으로 바꿔서 먹고 있습니다.
근데 어, 저도 어, 이런 뭐 다양한 여러 가지 유튜브 같은 거 보지만 특히 정치 유튜브 같은 거 그런 거 보면은요 그런 게 있더라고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제가 일부러 느낀 바로는 소주를 이효리가 광고를 했던 처음처럼을 먹으면 좌파고 진로 소주, 예, 참이, 두꺼비가 그려진 참이슬을 먹으면 우파다. 그거는 뭐 옛날에 어, 지금도 어, 활동 중이신 배우 이영애 씨가 그 광고 모델을 했었고 처음처럼은 이효리 씨가 했었습니다. 가수 이효리 씨가. 그랬는데 그거를 갖다 이제 정치적인 그런 거를 막 붙여가지고요. 처음처럼을 먹으면은 좌파고 참이슬을 먹으면 우파다. 예. 여러분들 아마 정치 문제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저는 제가 아까도 아까 영상에서도 이거 소주병 이렇게 하는데 제가 처음처럼 광고하는 게 아니고 그냥 소주병 드립 어, 소주 마시는 거를 보여드리는 건데 저는 처음처럼 먹으니까 당연히 이게 나왔을 겁니다. 제가 처음처럼 광고한 게 아니고요. 어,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제가 처음처럼을 먹는 제가 좌파가 아닙니다. 예. 진짜로 제가 말씀드렸는데 처음처럼을 좋아한다고 해서 제가 정치 성향, 정치적 성향이 좌파가 아니고요. 그리고 뭐 만약에 진로를 마셨다고 해도 제가 우파는 아닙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어, 이 참 이게 정치라는 게 웃긴 게요. 저, 저는 집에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건 뭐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하기 위해서 지금 네 가지만 준비했는데요. 여기 이제 라면들이 있는데 저 삼양라면도 있습니다. 근데 삼양라면을 좋아하면은 좌파고 신라면을 좋아하면은 <laughs> 우파고. 여러분들 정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제가 말, 드리는 말씀 무슨 말씀인지 아실 거예요. 이것도 삼양라면이죠. 아까도 삼양라면. 예. 뭐 삼양라면 두 개, 신라면 하나 그러면은 제가 좌파입니까? 그런 거 아닙니다. 신라면 블랙도 있고 다 있어요. 제가 지금 꺼내기도 귀찮고 자리가 없어서 그렇지 여러 가지 종류의 라면들이 있는데요. 따지고 보면은 삼양라면은 제가 요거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김치, 삼양 김치라면하고 세 가지. 그러면은 그런데 신라면으로 따지면 신라면 블랙도 있고 이것도 있고 또 신라면이니까 농심 거니까 농심 너구리도 있고 짜파게티도 있고 오히려 더 많은데요. 그런데 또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게 또 팔도라면이 있거든요.
지금은 모르겠는데 옛날에 이 팔도라면이 원래 생길 때 저 어릴 때 생겼는데, 팔도라면이 원래 야쿠르트 거거든요. 한국 야쿠르트. 야쿠르트 일본 기업이고, 이 농심 같은 경우에 농심이 원래 지금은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농심이, 농심이 그 신격호 회장이 있는 롯데, 롯데의 신격호 회장의 동생분이시든가 아마 그분이 롯데 회장, 로, 농심라면 창업주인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어, 지금도 롯데 계열사는 아니지만 분류로 따지면 같은 집안이니까 롯데의 신격, 돌아, 작고하신 신격호 회장의 동생인가 사촌 동생인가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모르겠는데 하여튼간 어, 그분이 창업한 회사라 그냥 간편하게 롯데 계열은 아니지만 롯데 집안이죠. 어, 그런 기업인데 어쨌든 뭐 농심이 롯데라고 치고, 그러니까 뭐 이 신라면을 먹으면은 우파. 옛날에 뭐 잠깐 저 뭐 옛날에 군대 생활할 땐가 그때 삼양라면이 잠깐 어, 삼양라면 우지파동으로 막 비난을 받은 적이 그런 시대적인 그런 사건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후로 삼양라면이 몰락하기 해- 시작했는데 어쨌든 뭐 지금 현재 삼양라면 먹으면 좌파, 농심라면 먹으면 우파, 어, 뭐 막 그렇습니다. 이 팔도라면을 먹으면요, 이거 아까 제가 야쿠르트 거라고 그랬잖아요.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근데 팔도라면이 원래 한국 야쿠르트에서 어, 이렇게 제조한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이 팔도 비빔면, 뭐 팔도 도시락 뭐 이런 거 먹으면은 또 아마 그럴 겁니다. 친일파다. 어, 제가 갑자기 뜬금없이 저런 뭐 상관없는 정치적인 말씀을 드린 거는 굉장히 송구한데요. 저의 뭐 성향 같은 건 제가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어, 이런 거 식품 같은 거 가지고요. 그러면은 제가 만약에 레더맨 멀티툴, 거버, 소그 이런 거, 어, 미제 멀티툴 좋아하면 제가 친미입니까? <laughs> 어, 아, 사실 저 친미입니다. 그건 맞는데, 만약에 제가 고백을 안 했다고 쳤을 때 제가 미국 멀티툴 레더맨 좋아한다고 해서 친미는 아니거든요. 아, 친미는 맞는다고 제가 고백하지만 다른 분들 미제 멀티툴 구입하신다고 그분들이 친미라고 어떻게 단정 지을 수 있습니까? 그러면은 중국 멀티툴 좋아하는 분들은 뭐 친중입니까? 저도 중국 멀티툴 좋아하는데 록슨 같은 제품. 예. 어, 그래서 이런 공산품 무슨 뭐 그런 거 가지고 정치적인 거 그런 거를 어, 정치하는 유튜버 분들이 그런 거를 자꾸 이런 선동질하는 것 같은데요. 어, 제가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음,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지만 제가 술 먹은 김에 어, 좀 횡설수설했지만 그런 생각이 들어서 말씀드렸고요. 뭐 저의 성향은 말씀드리지 않겠지만 어, 아까 제가 잠깐 술 먹으면서 유튜브 보면서 갑자기 제가 열이 붙여, 열이 받아가지고 이런 영상을 켰는데, 이런 거 먹는 거 사람 일상생활하고 관련되는 거 이런 거 가지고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마, 맛있고 저렴하면 되는 거죠. 거기에 뭐 팔도라면 먹으면 친일, 친일, 아 저기, 예, 친일이고 삼양라면 먹으면 좌파고 진보고, 신라면 먹으면 우파고 보수고. 아니 어디 먹을 거에. 그럼 제가 하나 만약에 좌파분이든 우파분이든 제가 여쭈고 싶어요. 그럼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 중에서 레더맨 멀티툴 애호가분이신데 그분이 그러면은 과연 우파일까요? 친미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잖아요. 어, 그래서 어, 제가 갑자기 <laughs> 뜬금없는 정치적인 성향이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이해해 주시고요. 제 말씀에 대해서 제가 뭐 맞든 틀리든 저도 모르겠습니다. 술 취해서. 하지만 어, 그런 거 이런 거 사람 사는데 이런 특히 먹을 것 같은 걸로 정치적인 거 그런 거 선동질하고 그런 유튜버 분들이 어, 계시다는 거에 굉장히 제가 실망적이라 한번 잠깐 영상을 켜봤습니다. 아, 여러분들 제, 어, 죄송하고요. 제가 뭐 괜히 혼자 열받아가지고 이런 말씀 드린 것 같은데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먹는 거에 무슨 정치가 <laughs> 참 기가 차서 말도 안 하는데요. 하여튼간 여러분들 어, 좋은 꿈 꾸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